반갑습니다. 이 학기 첫 거꾸로 수업이 되겠네요. 자, 오늘은 과학 이 단원 물의 상태 변화 중에서 물을 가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과학책 사십이 쪽에서 사십삼 쪽, 실험관찰 이십일 쪽 활동입니다. 여러분은 물을 끓여본 경험이 있는가요? 어떤 경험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본 사람도 있을 거고요. 라면을 끓이면서 물을 끓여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만두를 찌기 위해서 물을 끓였거나 계란을 삶아본 경험도 있을 거고요. 파스타를 맛있게 삶기 위해서 물을 끓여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자, 물을 가열할 때의 변화를 한번 예상해 보고요. 다음 시간에 물이 끓는 모습을 관찰해 보면서 물이 끓을 때의 변화를 설명해 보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예상해 봅시다. 물을 가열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그림을 보면 물속, 물 표면, 물 표면의 위쪽에 나누어져 있죠. 자, 물을 끓이면 물속은 어떻게 될까요? 자, 물 표면은 어떻게 될까요? 물 표면의 위쪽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우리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과학 시간에 여러분들이 직접 과학실에 가서 관찰을 해보겠지만 먼저 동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동영상 잘 보셨죠? 여러분들 수증기와 김의 차이는 아시나요? 다음 두 그림을 보면서 수증기와 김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와 액체의 차이 여러분들 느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 물이 끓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설명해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먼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종이컵에 물을 넣고 그 물을 바로 끓이면 종이컵이 탈까요? 아니면 물이 끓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다음 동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 물을 끓일 때 보통 어디에 물을 끓이나요? 보통은 주전자 아니면 냄비 같은 좀 단단한 재질 안에다가 물을 넣고 물을 끓이잖아요. 종이컵에 물을 넣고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종이컵에 물을 넣고 이 안에 불을 가열하면 과연 종이컵이 타게 될지 아니면 물만 끓게 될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래서 그걸 테스트해 볼 겁니다. 자, 일단 컵에 물을 받아주고요. 너무 많이 하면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물 적당히 조금만 받아놨어요. 양초에 불을 붙이고 됐다. 쓱. 이 모형 의자를 준비해봤어요. 여기 위에 이 모형 의자를 올리고 이 위에 종이컵을 올리면 물이 뜨거워지게 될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 이, 이 안에 이제 물 끓는 것처럼 기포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니 이 물이 이제 연기가 나기 시작했어요. 우와, 불이 노란색이라서 여기 보면은 컵 아래쪽이 노래졌어. 이렇게 노란색을 띠면서도 컵은 안 타고 이렇게 물만 끓기 시작합니다. 오, 신기하네. 오, 이게 되는구나. 진짜 종이컵으로 물을 끓일 수가 있구나. 오, 뽀글뽀글 기포들 이제 슬슬 올라오면서 제대로 끓기 시작한다. 오, 물이 끓는구나, 종이컵으로. 이게 알아보니까 물은 백 도씨에서 끓고 백 도씨 이상이 되면 수증기가 되는데, 이 종이컵에 그 백 도씨가 넘어갈 때 이 수증기가 종이컵의 온도를 다 가져가서 종이컵이 계속 백 도 이하로 유지를 할 수 있는 거라고 하네요. 그러므로 종이컵은 계속 백 도 이하를 유지하고 물은 끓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집에서 요리해 보시나요? 여러 가지 그릇에 물을 끓이면 어떤 그릇에서 더 빨리 물이 끓을까요? 양은 냄비일까요? 뚝배기일까요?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배기와 양은 냄비의 차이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뚝배기와 양은 냄비가 덮여지는 시간을 비교해 본 결과 열을 가한 지 삼 분 후에 양은 냄비는 백 도로 끓었지만 뚝배기는 김이 나는 정도로 양은 냄비와 뚝배기 사이는 두 배 정도의 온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죠? 자, 그렇다면 식는 속도는 어떨까요? 양은에 담긴 물의 온도가 급격히 줄은 반면 뚝배기에 담긴 물의 온도는 서서히 줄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음.
자, 그렇습니다.
여전히 김이 나요.
아직도 그냥
뚝배기가 아직도 끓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식는 속도의 차이 역시 약 두 배 정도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식물을 우리가 뚝배기에다 요리를 하게 되면 어, 처음에 데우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음식 본래의 맛을 진하게 느낄 수 있도록 식는 속도가 느려져요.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섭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뚝배기로 만든 음식에서는 따뜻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더불어 뚝배기 음식을 먹은 날은 하루 종일 온기가 전해지는 거죠.
후끈후끈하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라면은 한 번씩 끓여보셨죠? 그렇다면 맛있는 라면은 어떻게 끓일 수 있을까? 그 비법에 대해서 한번 물을 가열하면 어떻게 되는지와 관련해서 생각해 봅시다. 어, 우리 과학 시간에 동영상으로 봤던 것처럼 물을 끓는 거에 대해서 직접 과학실에 가서 관찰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컵 표면의 물은 어디에서 온 것인지도 한번 알아볼 겁니다. 수업 시간에 만나요.